다음 한자에 쓰는 순서가 맞는 것을 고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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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음, 다 이상한데? 사 번 엄청 이상한데?
음.
이게 왜 맨 꼴찌야?
음.
<laughs> 이거 같이 써야지.
그러니까 맞는 것을 고르는 거니까 나머지 이상하지.
다음 동그라미에 알맞은 한자어의 음을 쓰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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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화, 산. 이란 불을 내뿜는 산입니다. 호랑이는 산중이 뭐야? 근데
산중?
산의 가운데?
산속, 산속. 음, 산속.
아, 또는 산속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
음, 음.
중은 두 가지. 속, 중.
속은 한자가 아니고 중은 한자고. 산 속에 사, 산 안에 있는 거라고 그러는 산중.
산 가운데도 할 수 있지.
음, 산 안에, 산 안에.
수중.
음,
수중 생물이랑 비슷, 물에 사는 생, 응, 물속.
음, 음, 물 속에. 음,
다음 동그라미 안에 알맞은 글을 한자로 쓰세요. 음, 아빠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음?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동그라미 안에 한, 한글을 한자로 쓰래.
한글을 한자로?
음, 음,
아, 월, 달월이다 이거는.
음,
그럼 달월이 월요일이겠네.
음,
달월이 월요일이겠네.
그렇지. 음,
그럼 이건 일요일.
그렇지.
그럼 박, 어, 그, 수요일은, 아니, 어, 나 이거 뭔, 뭐가 뭔지 알아.
음,
금요일은 몰라, 아직. 어, 그, 그, 쇠금.
음, 음.
쇠금이 금요일이다.
맞아, 맞아, 맞아.
나중에 다 써봐야지.
음.
이거는, 이렇게 하고, 날씨, 비유, 다 있다! 여기,
음, 이거 좀 모양이 조금 이상한데?
아이고, 이거를 안 썼네.
음. 음. <laughs> 또 마지막.
응?
음.
이거 해놓고 안 썼네?
음.
안 했네?
음.
나 저번에 이거 해버렸다. 채널 선생님이랑 할 때.
음. 음. 이제 구 번, 십 번, 십일 번 네 개밖에 안 남았다.
다음 한자의 뜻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음. 또 중요한 거에 표시해야지. 중요한 말에. 중요한 말에 표시 안 하고 그냥 풀었어?
응?
아닌 것을 고르래잖아.
아닌 거.
그러니까 틀렸지 또.
근데요, 근데요, 나 이거 하, 아빠, 근데 이거, 어, 어, 잘못한 걸 보고 지우는 거는 타, 어, 아니지.
음. 음. 음.
그거. 제, 채점 맞지?
음. 음.
어, 안 보고 그냥 가버리면.
음. 그러니까 아닌 거 동그라미 동글동글하게 쳐야지.
아닌가.
꼭 아닌 것을 골라야, 골라야 되는 거야. 문제를 잘 읽어야 되는 거야.
짜잔. 맞나?
뭐뭐 소개가 아니야? 아까 산 안에, 산 안에라 그랬잖아, 아빠가. 뭐뭐 가운, 가운데랑 뭐뭐 안에.
어,
그치, 무겁다는 건 아니지?
손안.
음.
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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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와 돌, 나무와 돌, 목요일. <laughs> 목요일.
음.
아빠, 어몽어스 게임에서, 어, 연, 연둥이가 이랬다?
음.
연둥이는 똥이야. <laughs> 갈색이 똥이래.
음. 빨리 끝내자.
음, 음, 돌이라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마지막 문제.
이거, 이거 잘못했다. 내가 이쪽으로 하려 했는데 선생님이 붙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런 거야?
응.
큰 지우개로 지워.
어?
큰 지우개로 지워.
이게 더 잘 지워지거든.
음.
이거는 잘 안 지워져. 나는 어, 사실 이것도 돌이어가 그렇게 이해한 거야.
음, 음.
이거 이게 삼각지 생겼거든.
음, 산에 돌도 있지, 당연하게.
뭐? 또, 이- 또 이걸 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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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했나? 응, 다 이었고, 가운데.
다 했어?
응.
음, 생활한자도 한번 읽어봐야지. 마지막으로.
아빠, 근데 이거 엄청 웃긴 거다.
응? 그래.
이거 내가 이거, 이거 내가, 내가, 이거 만화 읽어줄게.
응, 어. 아, 아빠, 어, 어.
그래, 공부는 잘하니?
여기서부터 읽는, 여기서, 여기부터 해야지.
예, 중간에 해요.
여기서부터 해야지.
어?
여기, 여기 위에부터.
할머니, 오냐, 우리 손, 손자 왔구나. 그래, 공부는 잘하니? 예, 중간에 해요.
음.
아니, 공부는 잘하냐고. 예, 중, 중간은 해요.
중간은 해요가 뭔 뜻이야?
중간?
음,
어, 시간, 시간 가운데.
음, 음.
시간 가운데요. 이 녀석이 왜 동, 동문선답, 동문선답, 서답, 이게 뭐야?
서답. 동문서답이야. 왜 딴 마, 딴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동, 왜 딴 소리, 동문선답이야? 공부 잘 하냐는데, 물놀이 하냐고? 물놀이 하고 싶다는 말이 왜, 왜 해?
음, 음?
네? 할머니는 가, 할머니는 가는, 할머니는 가는 귀가 뭐, 먹이, 먹, 먹어서 크게 대답해야 돼?
먹어서. 음, 가는 귀가 먹었다는 게 잘 안 들린다는 뜻이야.
할머니는 가는 귀가 먹, 먹어서 크게 대답해야 돼.
음, 음.